미스포차 그때 그
아, 빨리 이천백오십 원이 모여야 돼. 집에 갈 필요가 없겠군, 그럼. 오, 쉣. 하면.
어, 삼 일. 어, 영칠린더 히오미. 아, 영칠린더.
아, 씨발. 아, 졸라 세다. 미안하다.
어,
아, 이거 너무 아트록스 의식해서 템을 안 좋게 갔어. 이거 막 라바돈 가고 이래야 돼. 아, 그래. 시간 이딴 거 같다. 아우.
어,
내, 나의, 나의 미스다. 나의 미스. 나의 엠아이에스. 채팅창 보고 있는데.
진, 진.
채팅창을 보고 있는데 도네이션 그 소리를 못 듣고 있어.
삼 일이었다.
아, 이천백오십 원 모으면 지금 완성형 풀코어템. 악마의 폼.
진 잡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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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이거 가보나? 한 번 더, 한 번.
달려, 달려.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너는 살아라.
어, 살만해, 살만해.
어디 이제 딜이 나온다고, 이제. 미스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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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극딜 시전.
좋아, 좋아, 좋아.
간다.
좋아, 잡았어, 잡았어.
이블린, 이블린 뒤처리하러 갑니다. 이블린 짬 처리하러 갑니다. 이블린 짬 처리하러 가는 중. 미친 듯이 달리는 중. 진정한 히든보이. 나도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나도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미드, 미드.
아우! 잡아야지.
어, 아트. 아트, 아트.
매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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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혹 걸었고.
어마.
야, 에코 잡고, 에코 잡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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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조심해라.
아,
아, 아깝다. 그래. 아깝다. 오, 오.
나 집.
천백오십은 뭐였고. 집에 가고 싶지만 집에 가면 반역자. 하하하하하하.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아니, 우리 이득 받잖아. 빼자. 이득 뺐다.
미스포차 그때 그 자리.
와, 이거 씨발 미쳤다. 이거 뭐 언제까지 게임할 건데? 어? 아, 집에 갈게요. 집에 갈게요. 집에 갈게요. 집에 갈게요.
바론 일 분.
됐다. 나 풀템.
오케이.
아, 풀템인데 아트록스. 아트록스만 어떻게 좀 하게. 어? 와, 내 케이디에이 왜 이래? 언제 십사 킬 했대? 와, 이블린 체력이 삼천이 다 돼간다. 대박인데.
어, 내려온다, 애들. 오케이.
와, 이거 씨발 한 콤이네. 씨발.
내려온다, 애들.
저, 저희 코도 나랑 좀 비슷하다. 죽은
오, 이거, 이거.
가는 중.
일로 와.
어, 가는 중. 나 뒤에, 나 뒤에 입고 볼게.
진이 없어.
나이스. 공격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와, 개지렸다. 씨발. 야, 이거 안 죽냐? 씨발. 아, 아트록스 진짜.
바로 먹어야 되나? 뭐 해야 돼?
어, 바로 먹어야 되지 않냐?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먹자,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얘들아.
오케이.
어? 수, 수장 말 좀 들어라. 정글 팔 년 차인데, 지금. 오더 해야겠어.
용.
금방, 금방 이미 다 됐다.
장로. 장로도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장로까지 먹으면 나이스. 장로까지 먹으면 개나이스. 바로 달리자. 변신! 딱 하고,
빨리, 빨리, 빨리.
나 막 리치베인 팔고 라바돈 이런 거 뽑으면 진짜 개꿀인데.
애들 다 와, 애들 다 와.
어? 이거 먹고 있을래? 나 저기, 저기 나, 나, 나 뭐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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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먹겠다. 금방 먹겠다.
아, 뺐어, 뺐어. 잡았, 잡았, 잡았.
일로, 일로.
아, 씨발 죽었다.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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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가, 또 내가 개실수했다. 씨발. 빼, 그냥. 어, 잡을 수 있냐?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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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먹어라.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영칠린더 히드노.
씨발, 미안해. 내가 미스포춘 맞아봤어. 미스포춘 맞아봤어. 지랄한다. 씨발, 케이디에이가 뭐가 중요하다고. 개 같은 거. 아, 씨발.
족같아. 어, 어, 내가 봐도 욕 같아. 어우. 어, 씨발, 족같아.
아, 배 아파.
어, 어, 미치겠다, 이번 판 진짜. 와, 뭐 이런 판이 다 있냐. 인생을 배우네. 와. <laughs> 채팅창 씨발 난리 났다. 나 좆됐다. 민심 좆됐다. 민심 좆됐다. 민심 좆됐다. 아, 씨발.
진, 진이랑 르블랑 있다. 바로.
아, 아, 진짜 좆됐다. <laughs> 아, 그거 안 먹고 바로 저 욕 먹었으면 게임 지금 끝나는데. 아, 와, 라바도 샀다, 라바도 샀다, 모자 썼다.
아, 배 아파.
내 마법사. 와, 존나, 존나 웃긴다. 인생을 배웁니다. <laughs> 어, 오십 분 게임 가겠다, 이거.
어? 어, 오케이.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아, 나의 이 암살 본능은 어쩔 수 없나 봐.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무리 없어.
가자, 이제 싸워. 어, 진, 진 일로 와.
야, 니 뭐해? 니, 얘, 얘 누구냐?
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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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싸워도 돼, 이제.
어, 잠깐만. 잠깐만, 내 위치가 이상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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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싸워도 돼. 들어가. 진, 마카이 들어가, 마오카이.
들어가요?
어, 들어왔다. 오케이.
어, 잡았다. 일단, 일단 카밀 잡았고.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자, 그렇다.
카밀 잡았다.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이거, 저, 저기 지워라, 지워라. 나 뭔가 삼십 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오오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들어가. 영칠린더 히든 호미. 잡았다. 끝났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시 살아나, 다시 살아나.
오! 오! 오, 아트를 잡았어. 오!
아! 우와, 바루스, 씨발, 바루스 징수의 총 샀어?
어?
아, 징수의 총 이거 개사기다. 나 달 수 있는 피였는데. 징수의 총 뭐 이딴 아이템을 만들어가지고. 와, 이거 언제 끝나, 이거? <laughs> 무슨, 어? 뭐 수학 영역을 하나 치고 있네, 무슨. 와, 나 미치겠다, 이번 판 진짜. 졸라 덥네, 집이.
아이고, 죽었다. 아우, 어떡해. 마무리. 괜춘, 괜춘. 아우, 이번 판 대박이야.
가자. 에이트록스를 막아라.
아, 아까 그 장로 먹었으면 우리 게임 끝났는데.
영칠린더 히든보이.
아, 아 이건 수장의 잘못이다. 어.
와우 재블린 더 영칠린더 히든 보이.
모든 책임을 안고 이 수장을 물려줘야겠구만.
영칠린 더 히든 보이. 고.
아, 신발을 팔아야 되나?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잘 몰라요. 예, 그 저, 저희가 많이 보죠.
인생을, 인생 게임을 하자.
아, 예. 선생님 보셨습니까?
주문력 칠백이십!
예, 예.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사십팔 초.
무엇이? 오케이. 야, 이제 오브젝트 얼마 남았다. 아트 수호천사 빠진 아주 좋은 고급 정보다.
죽었.
고급 정보야, 고급 정보. 얘들아, 조심해. 나 일단 가는 중이거든.
영칠린더 히든보이. 영칠린더히든보이 재블린 레고.
진, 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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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영칠린더 히든보이.
나 지금 보이나?
영칠린더 히든보이 조심. 어, 저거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어, 조심, 조심. 여기 다 있는데.
잘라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지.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지.
그래, 갑니다.
연기 좀 해봐.
오오오.
야, 이거 빨리 잡아. 나이스. 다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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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부셔, 기지 부셔, 기지 부셔, 기지 부셔.
이겼다, 이겼다.
야, 기지 부시자. 이 새끼들이. 우리가 모르는 척 해줄지, 너희들, 어? 영칠린도 호미 수장, 수장, 우리 레이블의 승리다. 지리네어의 승리다, 이거. 이건 지리네어의 승리야.
끝났다, 끝났다.
와, 끝났다. 지리네어. 지리네어. 예, 지리네어, 지리네어. 야, 빨리 미, 미니언 와야 안 와. 야, 빨리 끝내자, 끝내자, 끝내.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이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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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호호호호호!
<laughs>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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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됐다. 영칠린더.
형, 지린다, 길리! 야, 아, 이거 캐리다. 캐리. 어우, 그래.
네.
어우, 이거 이겨서 망정이지. 이거 졌으면 나 진짜 이거.
둘.